여러분은 전자책으로 책 읽으세요? 저는 원래 전자책으로 책 읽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요즘 점점 더 전자책으로 책을 보는 거를 늘려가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평균적으로 한 달에 스무 권 정도 책을 읽는 것 같아요. 근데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책을 놓을 공간이 계속 자꾸자꾸 부족해지는 거예요. 종이책으로도 보지만 또 전자책으로도 많이 봐야겠다라고 하면서 전자책으로도 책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전자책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여러분, 밀리의 서재 아시죠? 네, <laughs> 밀리의 서재랑 카카오 브런치에서 올해 봄에 협업을 해서 브런치북 전자책 프로젝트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상작 스무 편이 밀리의 서재 오리지널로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밀리의 서재만 볼 수 있는, 그리고 브런치에서만 볼 수 있는 오리지널을 전자책으로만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수상작 스무 편을 제가 다 읽어보고 그중에서 여러분에게 어, 좀 요 책들을 조금 요런 주제로 묶어서 소개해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한 번씩 브런치에 들어가서 에세이들을 쫙 봐요. 에세이를 보다 보면 글로 보는 인간극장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이번에 브런치북 전자책 출판 프로젝트의 수상작을 보니까 정말 이번에야말로 정말 너무나 찐 인간극장 같은 콘텐츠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특히나 소개하고 싶었던 포인트는 뭐냐면, 뉴스를 보다 보면 나와 다른 남들을 너무나 많이 배척하고 갈등이 너무나 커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젠더 갈등이라든지 세대 갈등이라든지 아니면 뭐 계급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심화되고 있잖아요. 해결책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나와 다른 저 사람은 왜 나와 다르게 생각할까? 어디서부터 우리는 다른 걸까라고 그거를 인간극장 보듯이 조금 궁금해하기 시작하면 어떤 갈등의 실마리가 조금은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에세이들을 조금 제가 소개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전자책 세 권이 있어서 어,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 결혼 칠 년 차래요. 남편과 아내의 성격이 정반대래요. 남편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정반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오래 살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상견례를 하기 전에 이 남편이 자기 부모님에게 자기 와이프를 보여주러 갔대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나는 내 아들이 굉장히 좋은 남자라고 믿지만 만약에 너에게 좋은 남편으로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어떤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네 남편의 머리를 때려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 얘기를 하면서 본인의 신혼생활 이야기를 들려주더래요. 이제 결혼을 하고 일주일 정도 됐을 때 밥상을 차려서 줬더니 이제 남편이 기선제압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인지 반찬이 마음에 안 들어. 반찬이 이게 뭐야 이러면서 밥상을 엎어버렸대요.
밥상을 엎어버리니까 그 시어머니가 너무 황당하잖아요. 이 어머니는 어릴 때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었대요. 처음으로 남편이 자기를 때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극심한 공포를 느꼈대요. 그래서 방을 이렇게 둘러봤더니 그 방 안에 남편이 가장 아끼는 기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타를 들고 밥상으로 갔대요. 어머니가. 밥상으로 가서 팍 내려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한 번만 더 나한테 손대봐. 이 기타처럼 네 머리통을 깨부술 거야. <laughs> 이랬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 때리려고 시늉을 하지 않았대. 아버지 앞에서 그 얘기를 해주면서 너를 때리려고 한다면 내가 그랬듯이 네 남편의 머리통을 세게 내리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남자는 항상 그 생각을 한대요. 내가 잘못을 한다면 와이프가 언제든 내 머리통을 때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대요. 어쨌든 내가 힘의 우위에 있으니까 내가 화가 날 때 소리를 지르거나 위협을 하고 싶어질 수 있잖아. 그렇지 않고 대화를 통해서 의논을 통해서 우리가 최대한 평등한 부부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상적인 부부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그 과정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뭔가 시도하고 싶어질 때 남편이 와이프에게 이런 표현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자기 결정을 존중할게. 나도 최선을 다해 동참해 볼 건데 완전히 동참하지는 못하는 상황에 나를 좀 이해를 해줘. 그리고 최대한 따라갈게. 당신도 내 보폭을 맞춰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서로 보폭이 다를 수밖에 없죠. 너도 근데 내 보폭을 이해해주고 나도 너의 보폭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최대한 오랫동안 천천히 걸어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영상 인간극장을 좋아하는 것, 그리고 인간극장 같은 에세이를 좋아하는 거는 사실 이런 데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어떤 성공한 사람, 위대한 사람 이야기가 아니어도 자기 나름의 인생을 자기만의 스토리로 자기만의 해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어떤 차이에서 자기만의 해석을 찾아내고 그 속에서 자기의 나아갈 바를 찾아내는 사람들, 그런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굉장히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쉽게 평가하지 않고 이렇게 성찰한 사람들의 글을 읽다 보면 조금 더 내가 겹겹이 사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이상한 나라의 압구정이라는 책을 쓴 분이 혜화동 오로라예요. 아마 혜화동에 살고 계시겠죠? 이렇게 혜화동에 살고 계시는 분이 압구정의 방문교사로 일을 하게 됩니다. 이상한 나라로만 보였던 그 압구정의 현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담당하게 되면서 이 교사가 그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서 느끼는 어떤 생각들을 글로 썼습니다. 방문교사로서 가르치는 그 아이가 하루는 그런 얘기를 하던 거예요. 아, 우리 할머니는 백오 동에 사시고 우리 이모는 백칠 동에 사는데 선생님은 몇 동에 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아이의 세상에서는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다 자기 주변의 사람인 거예요. 간식들도 다 너무 고급 간식이고 아이들이 먼저 선생님 저 주말에요 저기 조선호텔 갔다 왔는데요 굉장히 맛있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던 아이가 하루는 눈을 엄청 빛내면서 선생님 저 오늘 진짜 맛있는 거 먹었어요. 뭐 먹었게요?
맞춰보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걸 먹었기에 나한테 이러나? 라고 생각해서 도대체 뭘 먹었길래? 라고 했더니 그 아이가 눈을 빛내면서 이러는 거죠. 라면. 선생님 혹시 한번 드셔보셨어요? 라면이라는 엄청난 걸 먹었어요. 막 이렇게 눈을 빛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깜짝 놀라는 거죠. 아이들이 관리 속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걸 이 선생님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어떤 결핍 속에 살잖아요. <laughs> 보통은 부자들은 결핍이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 어떤 물질적인 풍요, 물질적인 결핍이 없는 상태에서 살다 보니까 탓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는 뭔가가 잘못됐을 때 환경 탓을 하기가 쉽잖아요. 아, 내가 그때 우리 부모님이 돈이 조금 많았어도, 나를 조금 더 누가 지원해줬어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부모님 항상 그러는 거예요. 네가 뭐가 부족해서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문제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남 탓을 할 수가 없으니까 모두 자기의 탓으로 돌려버리는 거죠. 그 전에는 단순히 몰랐기 때문에 그냥 이상한 나라야 라고 생각했던 압구정을 들어가 보면서 이런 이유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격차 때문에 이런 차이가 계속해서 더 커져갈 수밖에 없구나라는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차이를 알게 되면 단순히 그냥 자기 연민하거나 단순히 너무나 이상화해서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라 어떤 균형을 맞춰가면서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그리고 나를 자기 연민하지 않고 지나치게 신격화하지 않으면서 중간에서 좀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쓴 책입니다. 제목만 봐도 딱 아시겠죠? 어떤 얘기를 할지. 원래는 모범생이었는데 이제 백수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멈춰서 있는 거예요. 부제에 적혀 있어요. 뒤늦게 사춘기를 겪는 어른들에게라고 적혀 있습니다. 뒤늦게 사춘기를 겪는 걸 요즘은 오춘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춘기도 지나갔는데 이제야 뭔가 나는 왜 살아야 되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을 보고 요즘 오춘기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 이 오춘기를 겪고 있는 이 작가가 자기는 어릴 때부터 항상 착하다, 똑똑하다, 너무 잘한다, 너무 어른들 말을 잘 듣는구나, 너는 정말 걱정할 게 없어, 이런 말을 항상 들으면서 자랐대요. 이제 K 장녀로서 이제 장녀스럽게 살아온 거예요. 근데 자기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는 항상 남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어른들이 이런 걸 하면 좋아할 거야, 이런 데 취업하면 되게 어쨌든 인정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과부하에 딱 걸린 거예요. 휴직을 하면서 집에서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봅니다. 왜 나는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지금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지 못하는 거지? 라고 하고 집에서 굴러다니고 있는 동생을 봅니다. 원래 항상 깨달음이라는 거는 비교해서 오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나와 전혀 다른 동생을 보게 돼요. 자기는 어릴 때부터 항상 부모님에게 칭찬을 받고 모범생으로 나고 자랐는데 자기의 동생은 항상 언제나 너 때문에 부모님이 참 걱정이 많겠다, 너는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래? 이런 말을 들었던 이 동생이 지금 내로라하는 대단한 아티스트들과 협업하는 예술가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남들도 인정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이 생각을 해봐요. 나와 동생은 어디서부터 달랐던 걸까? 나도 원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걸 이제 회고를 하면서 보는 거죠. 자기는 어릴 때부터 별명이 선비였대요. 항상 체면을 되게 중시하는 아이여서 어릴 때부터도 엄마 왜 그걸 밖에서 얘기해? 안에 들어가서 얘기해.
남들이 보잖아. 항상 이런 식으로 남들의 시선이 되게 중요한 아이였대요. 그래서 항상 자기는 공부를 할 때도 회사에 취업할 때 남들이 볼 때 어떨까라는 걸 생각을 했대요. 근데 자기 동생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일단 해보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이었대요. 그래서 어 내가 이 영화를 봤는데 이거를 내 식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 그리고 이걸 만든 감독한테 내가 만든 영상을 보내보고 싶어. 물론 그 감독이 못 볼 수도 있겠지. 또 어떻게든 상관없어. 일단 내가 보내볼 거야 라고 했는데 정말 우연히 그 감독이 자기가 만든 작품을 보고 어, 너 정말 재능이 있는데? 라고 해서 이제 트위터에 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뭔가 일단 행동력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많은 어떤 기회들을 더 여는 것들을 보면서 내가 항상 뭔가 완성이 돼야지만 나는 세상에 보여줄 수 있어. 내가 뭔가 남들의 시선에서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지만 뭔가를 할 수 있어 라고 했던 것들을 반대되는 날라리 동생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 어쩌면 내가 그동안 너무 멈춤 버튼을 누르지 않았구나. 내가 너무 남의 체면을 보느라 정작 내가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구나. 그런 시도를 통해서 모범생이었던 내가 당장 날라리가 될 수는 없겠지. 근데 조금은 나의 속도로 세상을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자기만의 속도를 찾아보고 있는 과정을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을 미워하거나 동생을 질투하거나 아니면 나는 정말 문제였어. 이게 아니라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라고 성찰하면서 나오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죠. 이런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전자책 외에도 이번에 밀리의 서재와 브런치북에서 함께 협업한 전자책 프로젝트는 스무 권의 전자책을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밀리의 서재 또는 브런치북에 들어가셔서 여러 권의 전자책을 한번 만나보시길 바래요. 유튜브에 댓글을 다시면 더 오랫동안 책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밀리의 서재 한 달 구독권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도 한번 달아봐 주세요. 이 스무 권의 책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느꼈어요. 진실한 당신의 마음을. 난 사랑해요.